안녕하세요 여러분. 요즘 건강에 관한 다양한 이야기를 듣다 보면 정말 대단한 분들이 많죠. 오늘은 여러분께 아주 특별한 분을 소개하려고 해요. 실제 나이는 무려 구십삼 세이지만 뼈 나이는 이십 대에 해당하는 분인데요. 이분이 바로 그 비결로 삼는 식재료가 있으니 바로 우거지입니다. 놀랍지 않나요? 오늘 영상에서는 이 구십삼 세 주인공이 어떻게 뼈 건강을 이십 대처럼 유지할 수 있었는지, 그리고 그 중심에 있는 우거지가 어떤 효능을 지니고 있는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영상을 본격적으로 시작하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골감소증을 이겨낸 특별한 우거지 레시피부터 우거지의 다양한 효능, 그리고 나이가 들면서도 뼈를 튼튼하게 유지하는 방법들에 대해 소개할 예정이에요. 평소 뼈 건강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이나 골다공증, 골감소증이 걱정되시는 분들이라면 오늘 영상 끝까지 함께해 주세요. 첫째로 구십삼 세 주인공의 놀라운 뼈 건강 비결과 노력. 여러분, 우리가 평생 살아가면서 뼈 건강은 정말 중요한 요소인데요. 나이가 들수록 뼈는 서서히 약해지기 마련입니다. 그렇다면 구십삼 세의 나이에 뼈 나이를 이십 대처럼 유지한 주인공이 어떤 비결을 가지고 있었을까요? 이분은 평생 건강한 식습관과 생활습관을 지키며 뼈 건강을 위한 노력을 게을리하지 않았다고 해요. 어렸을 때부터 뼈 건강이 얼마나 중요한지 깨닫고 평소에 칼슘과 비타민, 미네랄이 풍부한 식단을 꾸준히 유지해왔다고 합니다. 특히 이분은 한국 전통 식재료인 우거지를 평생 꾸준히 섭취하면서 뼈 건강에 도움을 받아왔다고 합니다. 우거지는 배추나 무청을 말려서 만든 재료인데 특히 한국인에게 친숙한 음식으로서 그 효능이 뛰어나고 풍부한 영양소가 가득해요. 이 주인공이 오랜 세월 동안 우거지를 즐겨 먹었던 이유는 바로 우거지가 뼈 건강에 큰 도움을 주는 영양소의 보고이기 때문이었죠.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약해지기 쉬운 뼈를 지키기 위해 평소에 어떤 음식과 생활 습관을 가졌는지, 그리고 왜 우거지를 섭취했는지를 조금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둘째로, 뼈 건강에 좋은 우거지의 영양소와 효능. 우거지는 특히 칼슘, 마그네슘, 비타민K, 철분 등의 미네랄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먼저 뼈 건강을 위해 가장 중요한 영양소 중 하나는 칼슘인데요. 칼슘은 뼈의 밀도를 높이고 골밀도를 유지해줍니다. 나이가 들수록 우리 몸의 칼슘 흡수율이 떨어지기 때문에 평소 식사에서 칼슘을 충분히 섭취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마그네슘은 칼슘의 체내 흡수를 돕기 때문에 칼슘과 함께 섭취했을 때 뼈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
우거지에 포함된 비타민 K도 빼놓을 수 없는데요. 비타민 K는 칼슘이 제대로 뼈로 흡수되고 기능할 수 있게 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만약 비타민 K가 부족하면 칼슘이 몸 밖으로 배출되기 쉬워져 뼈 손실이 증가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나이가 들어서도 골밀도를 유지하고 뼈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는 비타민 K가 풍부한 식재료를 먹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또한 우거지에는 철분이 풍부하게 들어있어서 뼈와 골수로 산소를 원활하게 공급해주는 역할도 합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혈액순환이 둔화되기 쉬운데 우거지에 포함된 철분이 부족한 산소를 공급해 뼈 건강을 보호해줍니다. 이렇게 우거지 한 가지 재료가 뼈 건강에 필요한 여러 가지 필수 영양소를 한 번에 제공해줄 수 있다는 것은 굉장히 놀라운 일이죠. 셋째로, 우거지 속 항산화 성분의 역할. 우거지는 다양한 항산화 성분을 포함하고 있어 뼈 세포를 노화로부터 보호해줍니다. 대표적으로 베타카로틴과 비타민씨가 풍부한데 이 두 가지는 강력한 항산화제 역할을 합니다. 항산화제는 우리 몸에서 활성산소를 제거해주어 세포 손상을 줄여주고 염증을 완화해주는 효과가 있어요. 특히 뼈는 시간이 지남에 따라 미세하게 손상되기 쉽기 때문에 항산화 성분의 도움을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베타카로틴은 주로 주황색 채소나 녹황색 채소에 많이 들어있는 성분으로 우거지의 짙은 색깔에서도 알 수 있듯이 풍부하게 포함되어 있습니다. 비타민씨는 골 콜라겐 형성에 도움을 주기 때문에 뼈의 조직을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필수적인 역할을 합니다. 또한 항산화 성분이 많으면 염증을 줄여주어 뼈 조직 주변의 통증을 완화시켜주는 효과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뼈와 관절에서 통증을 느끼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우거지를 꾸준히 섭취하면 이런 통증도 줄어들 수 있습니다. 넷째로, 우거지를 활용한 뼈 건강 레시피. 우거지를 일상 식단에 간편하게 포함시키기 위해 우거지 된장국을 추천드립니다. 우거지 된장국은 한국 전통 음식 중에서도 누구나 쉽게 만들 수 있는 간단한 요리로 우거지의 영양소를 효과적으로 섭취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우선 우거지를 물에 충분히 불려서 부드럽게 만든 뒤 된장과 마늘, 다진 대파를 넣고 끓여주면 됩니다. 여기에 두부를 넣으면 칼슘과 단백질을 보충할 수 있어 더욱 영양가가 높아집니다. 두부는 또한 저지방 고단백 식품으로 뼈 건강뿐만 아니라 근육 형성에도 도움이 되죠. 우거지 된장국은 소화가 잘 되고 속을 편안하게 해주는 음식이기 때문에 뼈 건강을 위한 영양을 섭취하는 동시에 속을 편안하게 해주는 효과까지 얻을 수 있습니다. 다섯째로, 우거지와 잘 어울리는 식재료와 추가 영양 섭취 방법. 우거지와 함께 섭취하면 더욱 좋은 궁합 식재료들이 있는데요. 예를 들어 두부와 버섯은 우거지와 함께 요리하면 훌륭한 뼈 건강 식사가 됩니다. 두부는 칼슘이 풍부하고 버섯은 비타민디가 풍부하여 칼슘이 뼈로 더 잘 흡수되도록 도와줍니다.
특히 나이가 들면 비타민 D를 합성하는 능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버섯과 같은 비타민 D가 많은 식품을 섭취하는 것이 뼈 건강 유지에 필수적입니다. 또한 우거지와 견과류를 함께 섭취하는 것도 좋습니다. 아몬드나 호두 같은 견과류는 마그네슘과 오메가쓰리가 풍부하여 뼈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마그네슘은 칼슘의 흡수를 도와주며 오메가쓰리는 염증을 억제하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뼈와 관절 건강에 좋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식재료를 조합해서 식단을 구성하면 우거지의 영양 성분을 더욱 효과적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여섯째로, 뼈 건강을 위한 규칙적인 생활 습관과 운동. 아무리 좋은 음식을 먹더라도 생활 습관과 운동이 뒷받침되지 않으면 뼈 건강을 온전히 유지하기 어렵습니다. 구십삼 세의 나이에도 뼈 나이를 이십 대처럼 유지할 수 있었던 주인공분도 규칙적인 운동과 생활 습관을 철저히 지켰다고 해요. 이분은 매일 아침 저녁으로 가벼운 산책을 했으며 햇빛을 받으면서 비타민 D를 자연스럽게 합성할 수 있도록 하는 생활 습관을 유지해왔습니다. 비타민 D는 칼슘의 흡수를 돕는 중요한 영양소이기 때문에 하루 십오 분 정도 햇빛을 받는 것만으로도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주기적으로 스트레칭을 하고 근육을 자극할 수 있는 가벼운 저항 운동을 병행하여 뼈와 근육을 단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뼈를 자극하는 체중 부하 운동이 필요하다고 하니 집에서도 쉽게 따라 할 수 있는 스트레칭과 체조를 통해 뼈 건강을 지키는 노력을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일곱째로, 나이가 들어도 뼈 건강을 유지하는 마음가짐과 습관의 중요성. 마지막으로 이 구십삼 세의 주인공분이 뼈 건강을 위해 중요하게 생각한 점은 바로 긍정적인 마음가짐과 꾸준한 습관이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신체적인 변화가 나타나면서 마음도 약해질 수밖에 없지만 이분은 그런 상황에서도 늘 건강을 위해 자신에게 맞는 운동과 식습관을 꾸준히 지켜왔습니다. 나이가 들어서도 내 몸을 지킨다는 다짐과 함께 뼈 건강을 위한 노력을 계속했기 때문에 지금처럼 건강을 유지할 수 있었던 것이죠. 많은 전문가들이 건강한 마음가짐과 꾸준한 관리가 장수와 건강 유지에 필수적이라고 이야기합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뼈가 약해지고 부상 위험이 높아지기 때문에 자신을 돌보고 뼈 건강을 지키는 마음가짐이 더 필요합니다. 그렇게 평소에 꾸준히 건강을 챙기다 보면 자연스럽게 더 오랜 시간 동안 건강하게 생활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뼈 건강을 이십 대처럼 유지한 구십삼 세의 주인공의 비결과 뼈 건강에 좋은 우거지의 다양한 효능과 요리법까지 알아봤습니다. 나이가 들어도 건강하게 뼈를 유지할 수 있다는 점, 오늘 이야기를 통해 새삼 깨닫게 되셨죠? 우리가 일상에서 자주 볼 수 있는 우거지가 이렇게 큰 효능을 가지고 있다는 사실이 놀랍습니다. 앞으로 여러분도 이 우거지와 함께 건강한 뼈를 유지하시는 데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아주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건강한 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